내향대나무 기질의 사람들이 자신의 기질 특성을 그림으로 표현할 것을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삶의 균형과 방향을 고민합니다. 주변의 여러 것들이 다른 방향으로 유혹하지만 분산되지 않고 목표에 집중합니다. 공정한 판단, 자신의 행동과 선택이 스스로 정한 가치 기준에 부합하는지 끊임없이 검열합니다. 아이디어 책을 움켜쥐고 이상과 목표를 위해 끝없이 비상하는 고독한 독수리 같습니다. 개구리가 고독한 인내의 시간을 거쳐 왕자가 되듯이 자신만의 지성을 꽃피웁니다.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변화를 예측하여 끊임없이 자신을 업데이트합니다. 난 사실만 말해! 그건 옳지 않아. 그게 말이 되니? 좀 이성적으로 생각해. 능률과 분석으로 체계적인 시스템 위에서 다른 사람들을 보니 바보 같은 놈들이 너무 많습니다. 외부의 화려한 유혹이나 복잡한 관계의 소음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완전한 내면의 질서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성경의 진리와 수학의 논리, 그리고 실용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나아가는 시대를 앞서가는 지성인입니다. 세상의 혼탁한 비진리 위에서 근원적 진리를 추구하기에 세상을 휩쓸리지 않고 살아갑니다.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 현실의 무거운 짐을 묵묵히 끌고 미래로 나아가는 고독한 존재입니다. 돌을 닦고 있을 때 선녀가 탕 속에 있어도 무관심합니다. 세상으로부터 스스로를 분리해 완벽하게 독립된 자신만의 공간을 확보하여 나만의 가치관을 지켜나갑니다.
귀를 크게 열고 에이비씨디의 의견을 모두 듣습니다.
하지만 돌아서서 그래. 나는 F로 결정했어.
많은 사람들이 저곳이라고 각자 달리 주장하지만 우리는 지도를 가지고 있어 어디로 가야 할지 알고 있습니다.
이상을 꿈꾸는 나와 현실의 나는 멀리 동떨어져 있지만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서로 균형을 맞추게 합니다. 돋보기를 사용해 관찰하듯 정밀한 분석을 통해 깊이 있는 지성을 추구합니다. 맹수가 사는 굴 입구의 다양한 발자국 모양을 관찰하면서 안을 볼 수 없지만 왜 그런가를 분석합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초 작업을 튼튼히 합니다. 가장 유리하거나 효율적인 타이밍에만 에너지를 쓰는 생존 전략과 독립적인 거리두기를 합니다.
우리 서로 좀 어울리자.
라고 말은 하지만
서로 쳐다보지도 않고 연락도 하지 않습니다.
감정을 학습할 수는 있지만 그것에 동요되지는 않습니다. 우주의 근원과 사물의 실체를 탐구하며 존재의 본질적인 해답을 찾아가는 고독한 철학자입니다.